마이너스 알파를 에프엑스의 식으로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요? 왜? 나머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나머지가 없이 나머지 떨어진 거니까. 아, 그러면은 F, 에프엑스라고 하면은 뭐를, 뭐를 인수로 갖게 돼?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게 되네? 그래서 인수 정리인 거야. 이해가요? 그래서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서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얘기는 나머지 정리의 입장에서는 F알파 값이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는 거야. 나누어 떨어졌으니까. 그쵸? 또 식으로 요거를 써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를 갖기 때문에 이렇게 써볼 수 있다. 그죠? 이게 뭐야? 나머지 정리야. 아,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는 에프엑스라는 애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애를 그 식 자체를 무엇으로 갖는다? 인수, 약수로 갖는구나 라고 하는 거야. 또 거꾸로 약수로 갖는다는 게 확인됐으면 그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영으로 하는 그 값을 에프엑스의 x자리에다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그 식의 값이 뭐가 나와야 된다? 영이 나와야 된다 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요, 요거, 요거는 뭐에 많이 이용하냐면요, 고차식의 인수분해와 고차 방정식의 풀이에서 많이 이용이 돼요. 그래서 이제 어, 문제를 풀어봅시다. 유형 육 번입니다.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b가 x 플러스 일이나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나누어 떨어진대요. 그러면은 이 식을 얘로 나누고 얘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집니다 라는 문장 자체는 이렇게 써볼 수가 있어요. 몫이 있겠죠. 그리고 나눠 떨어진다 했으니까 나머지는 없어요. 그쵸? 이렇게 써볼 수 있어. 그쵸? 근데 우리가 나머지, 그러니까 인수정리를 안다고 치면 얘가 얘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는 얘를 영으로 하는 값 x equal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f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된다는 뜻이지. 즉, 또 얘가 영이 되는 값 x equal 이를 집어넣은 에프 이의 값도 영이 된다는 뜻이네. 그치? 아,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연립방정식 풀겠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오 더하기 b는 영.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이게 에프엑스니까. 집어넣으면요, 팔 더하기 사 에이 마이너스 십 더하기 b는 영. 정리하면 a 더하기 b가 마사, 그 다음에 사 에이 더하기 b가 마 이니까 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뺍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가 얼마로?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이. 여기 이 집 들어가면 b는 마 육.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 어떤 일 차식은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그 일 차식을 영으로 하는 값을 에프엑스에다 집어넣으면 영이 나온다는 뜻이야. 이게 인수 정리야. 또 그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그 식의 무엇으로? 인수, 약수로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십삼 번 한번 풀어보세요.
애매하게 숫자가 나오네. 내가 계산을 잘못했나? 이렇게. 자, 이거 잘 안 되는 사람. 이게 좀 숫자가 지저분하긴 해요. 숫자가 좀 지저분하긴 한데, 그거 말고 기본 흐름에 이 문제가 해- 그 머릿속에 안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흘러가지 못하는 사람은 보라는 얘기예요. 자, 요거를 요걸로 나눠 떨어진다 했으므로 요거를 영으로 하는 값 x equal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은 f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된다는 데서 마이너스 삼 다 집어넣어서 식을 쓰고 그게 영입니다 해서 a 값을 구했어요. 그쵸? 나머지, 아니, 그 인수정리야, 이거는. 그쵸? 그래서 문자 하나를 몰랐던, 값을 몰랐던 얘까지 찾아가지고 에프엑스를 온전한 식으로 이렇게 찾았고요. 그러고 나면은, 어, 삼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라고 했으므로 요걸 영으로 하는 값 x equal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집어넣은 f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구하라는 값 얘기죠. 그쵸? 그래서 구했더니 구분의 육십사 이렇게 찾아진 거야. 이 계산이 복잡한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차분히 하면은 나와야 되는 거지. 이거 뭐 <laughs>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애들 계산을 <laughs> 해주고 있, 있을 순 없죠. 그쵸? 선생님들 막 계산하고 그냥 막 틀릴 때도 많아요. 그냥 차분히 계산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립제법이에요. 조립제법. 조립제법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를 어, 일 차인, 일 차식인 엑스 마이너스 알파 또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와 같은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에 뭐 찾아? 몫과 나머지를 찾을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에요. 조립제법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좀 풀어줄게요. 이게 지금 뭐 이걸로 아무리 설명해봤자 여러분들 뭔 얘기인지 몰라. 그러니까 문제 푸는 걸 보여주는 거야, 바로. 자, 이엑스, 그러니까 유형 칠입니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삼. 요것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요. 자, 방법입니다.
니은자를 크게 그리세요. 니은자를 크게 그리고요. 어, 나눔을 당하는 애, 피제수, 나만, 나눔을 당하는 애의 계수들만 따서 쓰는 거야. 계수가 뭔지는 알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육, 십삼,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써요. 해놓고 얘가 영이 되도록 하는 x값을 어디다 써요? 여기다가 씁니다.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그냥 내려줘요. 얼마? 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랑 곱해가지고 여기 다시 여기다 올려줍니다. 요렇게 곱해요. 얼마? 사예요. 그 다음에 요렇게 빼는 게 아니라 더합니다. 더해서 마이너스 이예요. 그럼 다시 어떻게 해요? 얘랑 얘랑 곱해서 올려줍니다. 얼마? 마이너스 사겠죠. 이렇게 어떻게 해요? 더하라 했죠. 그렇죠? 그러면 구예요. 그 다음에 다시 흰색으로 합시다. 어이씨, 뭐, 이게 할 때마다 계속 사라지네, 분필이. 아, 여기 있구나. 자, 그래서 얘랑 곱해가지고 다시 올려줘요. 그럼 얼마? 십팔입니다. 요거 어떻게 하라고요? 더하라고요. 되겠죠? 오지마. <laughs> 앞에서 하다 보면 정신없어요. <laughs> 그럼 십오 나왔죠? 그쵸? 그래서 요 마지막에 있는 얘가 뭐냐면 나머지예요. 지금 일 차로 나눴기 때문에 사, 상수가 나와야 되겠지? 나머지예요. 그리고 요게 뭐냐면 몫이에요. 그래서 일, 상수 일 차, 이 차니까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 아닙니다. 이입니다. 그냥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구가 뭐가 되고 몫이 되고 나머지가 십오가 되는 거야. 이렇게 찾아가요. 어렵지 않아 보이죠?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연습이 돼야 돼요. 거기 밑에 있는 이십육 번에 어, 일 번, 삼 번 한번 해보세요. 일 번, 삼 번만. 첫 번째 거 내리고 앞에 있는 숫자와 곱해서 올려주고 더하고 다시 곱해서 올려주고 더하고 곱해서 올려주고 더하고 이런 과정을 갑니다. 아, 그거 못했는데도 그냥 어, 시간이 부족하군요.
요거는 풀어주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직접 해보고 답이 잘 안 나오면 얘기하세요. 여기 답만 적어줄게요. 일 번은 요거하고 삼, 목 나머지 순서대로예요. 삼 번은 네. 이거 절대로 암산이 안 돼. 이거 이렇게 그려가지고 다 풀어야 되는 거야. 문제 풀었는데 이것도 안 그려져 있으면은 니네는 그냥 대충 그 답만, 답이라고 생각되도록 속여가지고 써오는 거야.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오십 분에 끝나니 오십오 분에 끝나니?
오십오.
오십오 분이야? 좀 시간이 있구나. 자, 선생님이 요거를 혹시 다 아직 안 됐나요? 다 됐어? 다 됐어? 아직 안 됐어? 얼마, 뭐, 얼마 남았어? 두 번째 거 하나도 못했어?
아니.
아, 맞아. 마무리하세요. 빨리. 자는.
네, 한, 한.
일단 하나 풀었으면 크게 문제는 없어요. 자, 봅니다. 여기 봅니다. 하나, 하나씩은 다 풀어가지고 크게 문제 없는 건 확인했죠? 그쵸? 자, 요거는 책에 없는 문제예요. 어디 한쪽에, 한쪽 구석에다가 좀 적어놓고 차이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자, 요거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이, 마이너스 육, 십사, 마이너스 삼과 같이 요거랑 유사한 숫자를 그냥 했어요. 얘가 영이 되는 x값을 여기다 쓰자고 했죠? 얼마 써야 돼?
이,
이분의 일 써야 돼요. 그쵸? 그래서 내립니다. 곱하면 영, 일 되죠? 더합니다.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곱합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오죠. 아, 이렇게 안 되려고 이걸 숫자를 이렇게 맞췄는데.
이분의 이십팔이니까 이분의 이십삼인가요, 그럼? 그쵸? 네. 이분의 이십삼이에요. 또 이렇게 곱합니다. 얼마요? 사분의 이십삼이죠. 사분의 마이너스 십이니까 사분의 십일인가요, 그럼? 음. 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이제 한번 우리가 지금 뭘, 뭘 한 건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요식을 요걸로 나눴더니 몫이 요거니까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분의 이십삼 이 몫이 나왔고 나머지가 사분의 십일인데요. 나눈 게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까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눈 걸까요? 얘도 이퀄 영 하면 이거 나오고요. 얘도 이퀄 영 하면 요거 나와요. 뭘까요? 기본적으로 일차항이 무엇인 거? 일인 상태가 기-, 조립제법에서 기본으로 나와요. 그쵸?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였어? 이 모양이었잖아. 그쵸? 그죠? 그래서 그 모양으로 한번 맞춰 가보자는 얘기야. 그럼 만약에 내가 얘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바뀐다고 치면 여기에 얼마가 곱해진 거야 지금? 이가 곱해진 거잖아. 그러면은 곱해진 만큼 나누어 놓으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내가 진짜 구하고자 했던 진짜 몫은 뭐냐 하면 요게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그래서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로 나눌 때의 몫과 나머지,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의 차이가 이해 가나요? 그쵸? 우리가 이거의 몫과 나머지를 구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구할 때는 요걸로 구하기 때문에 그때 구해진 몫을 뭘로 나눠야 돼요? 이차항의 계수로 나누어야지 진짜 내가 원하는 몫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이해가요? 이해가요? 가죠. 이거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따로 시간을 좀 더 내가지고 얘기를 해준 거고요. 좀 저걸 정리를 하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어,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로 나눴을 때의 몫과 나머지라고 할 때 우리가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어떻게 구해져요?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로 바꾸면 여기 a를 곱한 거니까 여기는 a로 나누어줘야 되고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음, 어, 얘의 몫과 나머지를 구할 때는요, 얘의 몫과 나머지 큐엑스에다가 뭐, 어, 일차항의 계수인 a로 나눠진 게 실제 몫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변함이 있다 없다? 나머지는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요걸로 나눴을 때와 요걸로 나눴을 때 몫의 차이 생각해 두세요. 요거 기억해야 되는 거야. 알겠죠? 네. 네. 그래서요. 어, 이십구 페이지까지 숙제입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풀다 보면 안 풀리는 건 못 풀어갖고 오니까요. 풀리는 건 다 풀어갖고 이십구 페이지까지 다 풀어갖고 오세요. 그리고 안 풀리는 거 여기서 선생님이랑 최대한 피드백을 하라고. 알겠죠? 아니 선생님이 아니라도 저기 조교 선생님이라도 피드백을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고요. 앞에 거에서 질문할 게 혹시 있나요? 어? 네, 해야 돼요. 아, 아, 그, 그 뭐지? 어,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있잖아요. 요거 다음 시간까지는 아니어도 언제까지? 그 다음 주에는 두 타임이죠? 그렇죠? 근데 두 타임이라고 시간이 많이 남진 않으니까 어쨌든 간에 주말 이용해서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고치고 질문하고 하라고요. 그때그때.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토요일 날 몇 시?
열
열 시에 수업이 있어요. 강의. 그날은 자기주도 없습니다. 알겠죠? 선생님하고 하는 자기주도 없고 바로 본 수업으로 넘어갈 거예요, 아마. 그죠? 본 수업이 열한 시 반이죠? 어, 책가방 싸지 마. 지금 여러분들 이거 질문해야 되는데 왜 책가방을 싸고 그래. 십칠, 십팔, 십구, 이십에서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육 번이요.
응?
육
십팔 번이요? 네. 같이 한번 봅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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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육 번, 육 번.
육 번이요? 요거부터 하고. 십구 페이지에 십팔 번이고요. 자, 이렇게 주어진 직육면체의 도형인데요. B, 요거의 제곱 더하기 지디, 요거의 제곱 더하기 B, 디디, 요거의 제곱이니까 요거 한 변의 길이를 A, B, C라 하자. 어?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표현, 표현이 될까요? 얘가 지금 뭐야? 비지. 선분 비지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표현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얘는, 어, B는 어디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지디인가요? 그 다음에 지디의 제곱은 요거는 지디의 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으로 표현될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의 제곱은요? 아이, 이거 뭐야? 비디. 비디의 제, 제곱은요? A제곱 더하기 C제곱이에요. 그럼 문제 해결되나요? 이거 쭈르륵 합치라 했으니까 두 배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문제에서는 겉넓이가 백사십팔이라 했으니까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어, 몇 개 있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각각 두 개씩 있죠. 이게 백사십팔인 거예요. 이런 조건이 있고요. 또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인데요. 한 모서리가 각각 네 개 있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네 개 있는데 이거 얼마라고요? 육십이래요. 이 조건하고 이 조건하고 이용해서 요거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죠? 그럼 할 수 있겠지? 시계 문제하고 같아요. 몇 번?
네? 아, 저 괜찮아요.
아, 힌트만 줄 거야.
육 번이요.
육 번이요? 육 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거. 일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따따따 더하기 x 백 제곱, 천 제곱, 천 제곱의 제곱인데요. 이 전개식에서 엑스 오 제곱의 개수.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엑스 육 제곱 뭐 일 더하기 따따따 해서 이렇게 있는데 엑스 육 제곱하고 어떤 걸 곱해가지고 엑스 오 제곱 항이 나올 수 있어요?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그 뒤에는 고민, 이 뒤에는 고민할 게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야. 지금 뭐냐면 우리는 생각할 게 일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세제곱 더하기 따따따 더하기 엑스 오 제곱 더하기 요 뒤에는 그냥 n으로 놓고서 일 더하기 x 더하기 엑스 오 제곱 더하기 n으로 놓고 얘는 차수가 높은 애들만 있기 때문에 생각도 안 하고 요 앞에 있는 애들만 가지고서 뭐, 뭐 따져? 오 제곱이 어떻게 하면 나올까를 따지는 거야 그냥. 그럼 문제 없죠. 그건 일일이 따져서라도 나올 수 있잖아. 그렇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네. 음, 숙제 안 한 사람들 거듭 얘기하지만요. 시간 없는 거 알아. 특강하고 어쩌고 하면 시간 없는 거 아니까 최대한 밀리지 않도록, 뒤로 가면 갈수록 밀릴 수밖에 없어요. 밀리지 않도록 숙제하라고. 알았죠? 네, 여기까지 하고 교무실에 저기 그 핸드폰 있어요. 받아가지고 가야 돼요.